전일 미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개별 관세 발표를 예고하며 경계심이 확대되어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주말 동안 미국과 러시아 정상회담이 진행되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특별한 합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제지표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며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은 커지는 분위기였습니다. 퍼스트솔라는 완화된 친환경 보조금 규정 발표 속에서 11% 이상 상승하며 태양광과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증시에서도 신재생, 연료전지 섹터, 대명에너지, 한화솔루션, SK이터닉스, 두산퓨얼셀, 범한퓨얼셀 등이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SAF 관련주들은 스윙 관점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여전히 상승 추세선 안쪽에서 무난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나 메인 이슈 부재 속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나스닥은 21,600포인트이며 이번 주 예상 밴드는 21,000에서 22,000포인트로 예상됩니다. 만약 21,000포인트를 이탈하면 20,000포인트에서 20,500포인트까지 조정이 확대된 뒤 단기 박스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20,000포인트마저 이탈 시 19,000포인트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요일 종가 기준 22,000포인트 위로 마감한다면 주봉상 새로운 상승 추세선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당분간 최근 상승 추세의 피로도를 해소하는 조정이나 횡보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번 이슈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반도체 품목관세 발언은 국내 반도체 관련주의 매도 심리를 자극할 수 있지만 미국의 생산기지 투자를 진행하는 기업들은 관세에서 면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정은 오히려 분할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관련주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는 불안 요소는 해소되었지만 뚜렷한 상승 동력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수는 3140에서 3280포인트의 단기 박스권에서 머물 가능성이 높으며 이번 주 21일에 예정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이 시장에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하락 이유를 찾으려는 분위기이므로 무리한 매매보다는 관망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국내 투자 전략은 코스피 3280포인트 위로 안착 시 새로운 추세 확인 후 진입을 고려하고 3140포인트나 3050포인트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합니다. 현금 비중은 5%에서 10% 정도를 유지하되 3130포인트가 이탈할 경우 10에서 20%까지 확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 시점에서는 무리한 매수보다 현금 확보와 보수적인 접근이 바람직하며 주요 섹터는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